안녕하세요. 모녀식탁이에요. <laughs> 오늘은 토란탕이네요.
토란탕. 음, 토란탕을 좀 해보려고. 이건 토란탕은 거의 설날이나 명절 때 해먹는 게 또 토란탕은.
왜? 이게 동글동글해가지고 뭔가 돈 같나?
그렇지. 그 설날에 토란탕을 많이 해먹지. 떡국과 함께 토란탕 많이 해먹. 토란은 내가 씻어서 내가 농사진 거니까 씻어서 이렇게 물에다 담아.
네.
이거 은근히 이게 이게 알레르기나 이게 독기가 좀 있어갖고 깨끗이 씻어갖고 물에다 우려야 돼.
음,
이 토란탕. 잘못하면 먹고는 이게 꺼끌꺼끌해.
우려야 돼요?
우려야 돼 이렇게.
얼마나?
뭐 한 서너 삼십 분 이상 우려야 돼. 이게 줄기는 더 많이 우리는데 뿌리는 좀 덜 우리고 있어.
음,
육수를 끓여야 돼. 어, 언제 끓이지?
육수가, 육수만 끓이면 거의 음식이 다 되는 거예요?
육수 끓이고 끓여야지 한참.
음,
물을 아파.
얇게?
응. 그래야 먹기가 좋지.
음,
두꺼워도 상관없지만 더 있었으면 얇게 해서.
음,
예. 그러면 이게 토란에서 나오는 약간 독성도 가무고 맛도 더 시원해.
음. 무도야?
무를 넣어야. 양파도 반만 무랑 같이 섞어서 이따 끓여.
음.
이제 뭐 오늘 이게 토란은 큼직큼직해도 좋아. 이렇게 작은 거는.
어, 이제 육수가 끓을 동안
야, 무를 들기름을 조금 좀 넣고 이게 이 토란이 독성이 있은 게 들기름을 넣어가지고 무를 좀 볶아줘야 돼.
음, 무를 또?
어.
토란탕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. 나는 안 먹었는데.
토란탕 잘 안 해먹어. 돌아가신 할머니가 이게 토란탕을 좋아하고 토란을 꼭 키웠어. 그 껍질을 꼭, 아, 이, 그 양반 남원, 아니, 그 어디지? 임실 양반이라던가, 이 토란탕을 잘 잡아.
음.
이 무가 독성을 많이 빼주는 거래. 그래서 옛날에는 산에서 뭐 이거 산수중 같은 거 잡으면 마늘 좀 넣고 생강을 좀 넣어줘야 돼. 생강.
다 불어?
음. 육수가 좀 한참 끓은 다음에 이 토란은 익으면 그냥 물렁물렁해지거든.
음.
포근포근하니.
아니, 토란은 안 먹어본 것 같아.
작년에 니네 신랑 끓여주는데 왜 안 먹었다고 또 부엉 뛰고 그래.
그런가?
네가 안 먹었지 내가 안 끓여줬나? 이건 고기 넣고 끓이면 더 훨씬 맛있어.
너는, 아니, 고기도 있는데 왜 고기를 안 넣고 끓여?
깨를 넣으면 고기가 고기하고는 깨가 들깨하고는 안 맞아.
응. 아니, 보양으로 들깨탕을 한번 해먹겠다는 거지?
근데 네 신랑은 고기 없이 음, 고기 너무 많이 먹잖아 우리가.
이게 들깨 맞아요?
들깨 맞아. 들깨가루 빵 먹는 거 맞아.
응.
이렇게 이제 토란을 이때
응, 튀어 조심하세요.
이게 간은 소금,
간은 소금,
조선간장 조금 주고.
조선간장.
육수 색깔이 멋지게 딱 해놓네. 조선간장을 좀 팁으로 한 숟갈. 너 막 끄네?
네. 뚜껑 열어볼까요?
응. 젓가락으로 한번 찔러봐봐.
젓가락으로.
아, 그렇게 쉽게 안 찔러져. 미끄럽잖아, 봐봐. 안 들어가?
응. 아직
아직 덜 익었나?
안 들어간 게 아니라 아직도 못 질렀어요.
아이.
엄마도 뭐.
아, 진짜. 아이씨. 좀 더 익어야겠네.
토란 진짜 믿고 이럴 때 깨를 집어넣습니까?
아니, 좀 더 익어야 돼. 그래서.
더 익어야 돼요?
깨를 넣고 오래 끓이면 튀고 안 좋으니까 이거 좀 더 익어야 돼.
응.
이게 안 익으면 맛이 없어. 무도 익었나?
<laughs> 오늘 그냥 다 찔러봐. 딱 보면 아는 거 아니었어, 우리 엄마?
이 맑아놓으면 익는데 이게 요즘 그래도 조금 양, 양력으로는 지금 일월 달이잖아.
응.
무가 좀 이제 슬슬 맛이 없어질 때야.
맛이 없어질 때야?
들리, 잘 안 익고 맛이 없어질 때 이게.
응. 아, 네, 때가 있구나.
거의 끓여 다 익어, 익은 것 같아. 무도 익고.
네.
이럴 때는 깻가루를 넣어줘야 돼. 깻가루를 큰 스푼으로 이제 진하게 먹고 싶으면 많이 넣는 것이고, 일단 안 진하게 먹고 싶으면 그냥 국처럼 먹고 싶으면 조금 넣고. 지금 몇 스푼 써? 다섯 스푼?
지금 다섯 분?
이렇게. 이게 지금 쌀가루가 안 들어가서 전분가루가 안 들어가서 좀 뭐지, 전분가루 쌀가루를 넣으면 이렇게 많이 넣으면 안 돼. 이걸 지금 깻가루만 내가 깊이 내서 한 거거든. 살짝 볶아가지고.
응.
근데 여기 쌀가루를 넣는 사람이 있어. 쌀가루 같이 깨어다 같이 쌀가루까지 넣어가지고 빵고.
깨에다가? 응. 응.
그러면 <clears throat> 이렇게 많이 넣으면 안 돼.
깨를? 응.
툭툭이 너무 풀 같아. 풀죽되지. 근데 이건 들깨가루만 내가 계피를 내서 한 거라. 이것도 우리 내가 농사진 거잖아. 조금 깻가루가 좀 작은 것도 같고 불이 안 싸니까 열통 터지네. 깻가루 이게 부엉이 많이 넣는 거 가서 많이 넣는 거 아니야 이거. 깻가루 이거 퍼갖고 얼마 떼봐. 이제 이때 파를 넣어요. 파 넣고 뚜껑 덮어. 한번 이제 끓어올르면 이제 끝난 거야.
음. 짜잔! 완성!
어, 완성. 토란탕 완성.
완성.